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, 아, 원래 생명의삶 모드로 돌아왔죠. 오늘도 말씀 가운데 여러분의 삶을 채우고 또 은혜로 채우고 삶으로 나가는 그런 하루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생명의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. 오늘 본문은 호세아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, 오 장 전체의 말씀이에요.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죄가 유다에까지 확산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그래서 결국 이 죄로 말미암아 두 나라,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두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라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. 어, 본문을 보면서 제가 생각하는 건 그런 거예요. 이 죄는 전이가 빠르다는 거죠. 암이 전이가 빠르다 그러잖아요. 어, 죄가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 죄가 또 죄를 낳고 결국 두 나라는 모두 하나님과 이 죄로 인해서 단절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. 불순종의 결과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, 어, 불순종 자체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 결과는 멸망을 낳게 되고 그들의 삶을 본문에 보니까 삶을 썩게 하는 좀과 같아요. 그 살을 썩게 하는 좀인데 마치 삶을 썩어버리게 만드는 것 같은, 어, 그러한 영향을 주죠. 또 죄는 마치 사자에게 삼킴을 당하게 되는 상태, 멸망, 저주, 그러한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등장을 합니다. 이러한 형벌은, 어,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? 죄에 대한 결과, 그 죄에 대한 형벌은 뭐 어떻게 바라봐도 답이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죄를 회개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, 어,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신다라는 메시지가 희미하게 보여집니다. 마지막 절을 보세요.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, 이런 말씀이 나오죠. 어, 고난도, 어, 죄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도 모두 다 하나님께로 돌아서야 되는 아주 중요한 사인이 됩니다. 하나님을 찾고 죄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. 이 두 가지의 돌이킴이, 어, 회복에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된다라는 거예요. 어, 여러분, 이 용서를 구한다는 것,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믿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. 오늘 교만하고 내 멋대로 살고자 하는 우리의 인생이 다시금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변화되어져 가도록 우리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의 삶 속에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도록 기도하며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